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죠? 베트남 여행기 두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은 베트남 하노이에 도착해서 다음날 옌트 하롱베이로 이동하는 둘째, 셋째 날 영상을 가져왔어요. 아마도 옌트 국립공원과 옌트의 유명한 3명의 임금을 모신 절, 그리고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으로 지정된 하롱베이의 영상 풍경이 담아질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나름 편집했으니깐요. 편하고 즐겁게 <laughs> 여행기 많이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할 준비 되셨나요? 그럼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은 여행을 가시면 주로 어떤 풍경이나 장소를 찾으시나요? 저는 대형 백화점이나 쇼핑몰도 좋지만 재래시장을 꼭 한번 찾아가 봅니다. 시장에 가면 그 나라 혹은 그 지역 사람들의 문화와 먹는 거, 입는 거, 사용하는 것들을 한 곳에 모아서 구경할 수 있어서 즐겨 찾는 편입니다. 영상 속 사진은 베트남 하롱베이 재래시장입니다. 여기는 과일, 채소뿐만 아니라 노량진 수산시장처럼 다양한 해산물과 반찬, 그리고 생활용품들과 식음료들이 많이 있어요. 베트남 하노이에서 하롱베이까지는 차로 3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저는 40인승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서 4시간 반 정도 걸렸는데요. 중간에 옌트도 방문하고 그리고 휴게소도 들렀습니다. 비가 와서 아침에 출근길 차가 좀 막히기도 했어요. 옌트는 베트남 하노이에서 하롱베이 가는 길에 있어서 중간에 방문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베트남 북부 하노이는 우기는 아니지만 4월 중순쯤은 산발적으로 소나기처럼 비가 많이 왔어요. 그래서 습했던 그런 날씨였고요. 비 오는 날 아침 조식을 먹고 옌트 국립공원과 유명한 절 화옌사로 출발합니다. 2시간 정도 소요되고요. 도로가 잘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이동하기에 불편한 점은 없었습니다. 하노이에서 옌트 하롱베이로 가는 길에 보이는 이 나무는 협죽도 유도화입니다. 분홍 꽃이 참 아름다운 나무인데요. 예쁘다고 만졌다가는 큰일 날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이 나무가 독성이 강해서 사약의 재료로 사용되는 나무여서 예쁘다고 만졌다가는 눈이 실명될 위험도 있으니까요. 조심하시기를 추천드려요. 야생동물이나 야생벌레들, 모기들을 방지하는 그런 목적으로 베트남 가로수나 도로에 많이 심은 나무입니다. 지금 이동하는 베트남 옌트 국립공원은 10개의 사찰과 유명 스님들의 사리탑, 베트남 유명 3명의 왕을 모신 절이 있어요. 관광지라서가 아니라 기도를 잘 들어준다고 하는 유명한 효험이 있는 절이어서 베트남 국민들도 주로 이곳을 찾는다고 합니다. 국립공원답게 규모가 정말 크고요. 자연경관과 산이 있어서 풍경을 감상하기에도 정말 좋아요. 케이블카와 전동카가 있어서 어르신들도 이동하기에 불편함이 없고요. 화옌사는 좀 꼭대기에 위치하고 계단이 많아서 다리나 무릎이 불편하신 분들은 가기에 좀 불편하실 수 있는데 국립공원까지는 추천드립니다. 이제 옌트 국립공원에 도착했어요. 주차장 입구부터 노점상들이 정말 많죠. 여기는 죽순이 유명하다고 해요. 그래서 죽순을 판매하는 노점상들도 많았고요. 죽순 장아찌와 김치, 그리고 칙, 군밤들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구경하는 재미가 있죠. 정말 산에서 갓 따와가지고 판매를 하는 분들이어가지고 정말 채소들도 싱싱해 보였습니다. 옌트 국립공원에서는 전동카를 타고 레스토랑 입구까지 가는데요. 공원이 꽤 넓어서 전동카를 타고 가야 합니다. 여기서 사진 찍기도 정말 좋겠죠? 입구부터 내부까지 정말 잘 꾸며놓았어요. 베트남 정부에서도 신경 써서 만든 티가 났습니다. 이동하는 동안 비가 많이 내려서 걱정했는데 도착하니까 비가 그쳐서 좋았습니다. 마침 도착한 시간이 점심을 먹을 시간이어서 옌트 국립공원 내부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전통 베트남 가정식을 먹으러 식당으로 들어갑니다. 여기가 산속이어서 식당 앞은 이렇게 계곡물이 흘러요. 공기도 맑고 물소리가 정말 좋죠.
베트남 전통 음악이 들리는 식당 내부로 들어가 봅니다. 옌트 베트남 가정식 메뉴는 한국인이 먹기에도 부담이 없이 깔끔해서 좋았어요. 치킨, 돼지고기 수육, 그리고 스프링롤, 채소국, 두부조림, 김치 등 다양한 음식들과 채소볶음, 죽순볶음 등이 깔끔해서 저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상추쌈도 정말 싱싱했어요. 국은 조금 싱겁긴 했지만 먹기에 부담은 없었습니다. 김치가 정말 맛있었던 기억이 나네요. 점심을 맛있게 먹고 식당 내부도 잠시 둘러봅니다. 깔끔하죠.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편이어서 직원들도 친절하고 식당도 깨끗하고 깔끔해서 좋았습니다. 레스토랑 밖을 나오면 대략 이런 풍경입니다. 군데군데 사진 찍을 수 있는 포토스팟들이 정말 많죠. 근처 카페에서 커피도 사 드실 수 있고요. 과일 주스도 판매합니다. 베트남 전통 음악도 라이브로 감상하실 수 있어요. 비가 와서 날씨가 조금 습했지만 선선해서 좋았습니다. 촉촉하니 풍경들도 정말 초록초록하고 싱그럽죠. 이제 케이블카를 타고 한번 가볼까요? 케이블카를 타면은 화옌사 입구에 내릴 수 있어요. 산 입구에서 거의 정상까지 케이블카를 타고 가는데요. 케이블카에서 구경하는 산속 풍경과 절경들 그리고 바위산들이 정말 멋스러웠습니다. 이제 옌트 국립공원 내에 있는 화옌사 입구에 내렸어요. 화옌사는 계단이 가팔라서 무릎이 좋으신 분들만 올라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도 이날 갈까 말까 좀 망설였는데 그래도 여기까지 와서 안 가면은 후회할 것 같더라고요. 결론적으로는 다녀오길 잘했던 것 같아요. 산 높이 있어서 아래에 조망하기에도 좋고 그리고 베트남 국민들이 주로 찾는 절과 사리탑, 3명의 왕을 모신 본당도 구경할 수 있어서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이제 다시 케이블카를 타고 옌트 국립공원 입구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전동카를 타고 주차장 입구까지 돌아가는데요. 이렇게 전동카와 케이블카가 잘 조성되어 있어서 어르신들도 다니기에는 불편함이 없어요. 전동차 안에서 국립공원 내부와 숲속 산풍경을 구경하는 재미도 있죠. 날씨가 정말 선선해서 좋았습니다. 국립공원 내부 시설들도 참 잘 꾸며놓았죠. 이렇게 은은한 물이 흐르는 배경에서 베트남 전통 음악도 듣고 사진도 찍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 다시 옌트 국립공원에서 하롱베이로 이동합니다. 하롱베이는 베트남의 유명한 세계 자연유산이 있는 그런 베이 만인데요. 바다가 근처에 있고 베트남에서도 부촌으로 불린다고 합니다. 기대를 하고 갔던 하롱베이 바다는 바닷물이 생각보다 맑진 않아서 조금 실망했어요. 그래도 해변가 코코넛 나무 밑에서 사진도 찍고 오랜만에 바다를 보니까 기분이 좋았습니다. 베트남에서 어떤 회사에서 단합 MT를 왔나 봐요. 그리고 연인들도 오토바이를 타고 많이 찾아오는 풍경들이 보기가 좋았습니다. 하롱베이는 베트남 내에서도 손꼽히는 부촌 부자 동네입니다. 바다를 매입해서 해변 부동산을 만들었고요. 바다 근처의 고급 빌라는 평당 1억 원 정도 수준이라고 합니다. 고급 빌라는 3, 40억 정도 한다고 하네요. 코로나 이후로 건설 자재값이 올라서 매입과 공급 대비 수요가 많이 적다곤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여기는 부자들이 많이 사는 동네라고 합니다. 한 나라의 경제 성장률을 보려면 은행 금리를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베트남에서는 요즘 1억 원을 은행에 넣으면 이자로 연 800만 원 정도를 받는 금리 8%라고 합니다. 대출금리는 연 11에서 13% 정도 되고요. 정말 매년 7% 이상 성장하는 젊은 국가 베트남답죠. 이제 하롱베이 시티 투어를 마치고 전통 재래시장에 왔어요. 숙소에 가기 전에 과일과 망고 젤리를 사려고 잠깐 들렀습니다. 망고스틴과 레드망고, 노란망고, 람부탄, 귤, 정말 다양한 과일들이 많죠. 싱싱하고 맛있어 보였습니다. 한국에서는 흔하게 볼 수 없는 과일들도 있어가지고 신기하게 잘 구경했네요. 채소들뿐만 아니라 반찬들도 팔고요. 장아찌도 팔고 노량진 수산시장처럼 해산물도 풍부하고 규모가 생각보다 컸어요. 현지 관광객들뿐만 아니라 현지인들도 근처에서 이 시장을 즐겨 찾는다고 합니다. 함께 구경해 보실까요?
아무래도 전통 재래시장이어서 조금 시끄럽고 어수선하긴 하지만 저는 약간 우리나라 시골 재래시장 같기도 했습니다. 90년대 풍경을 보는 것 같아서 정겹게 잘 봤네요. 저는 고향이 지방이라서 이런 재래시장 풍경들이 참 익숙하고 정겨웠어요. 그러고 보면 베트남은 정말 90년대 초반 모습도 있고요. 1980년대부터 2000년대, 2020년대 다양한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그런 국가입니다. 정말 매년 7% 혹은 15% 이상씩 성장하는 국가답게 다양한 모습과 다양한 매력들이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요. 코로나로 중국이 3년 정도 문을 닫아서 중국을 대신한 느낌이 컸습니다. 급성장하는 국가 다 왔어요. 이제 시장 구경과 쇼핑을 마치고 제가 묵을 하롱베이 숙소로 갑니다. 제가 묵은 호텔은 하롱베이 비버리 힐스 빌라촌 내에 위치한 5성급 드리오로 호텔이에요. 여기는 5성급답게 아주 깔끔하고 모던한 현대식 디자인이 돋보였던 곳입니다. 조식도 정말 훌륭했고요. 아무래도 빌라촌 내에 있어서 조용해서 좋았어요. 그리고 방도 꽤 넓었고 욕조도 있고 수영장과 헬스장도 구비되어 있어가지고 운동하기에도 좋아 보였습니다. 호텔 외관과 건물들도 참 고급스럽죠. 분수대도 정말 물소리가 좋았습니다. 아침에 조식을 먹고 호텔 근처를 산책하며 찍은 풍경인데 힐링이죠. 이날 하롱베이 일정들이 빡빡해서 호텔에 오래 머물 수 없었던 것이 참 안타까웠습니다. 수영장과 헬스장도 시설이 꽤 괜찮았어요. 이용하는 사람들이 아침 일찍이어서 많지 않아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좋았습니다. 이렇게 여행지에서 호텔에서 수영이나 피트니스 센터를 이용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피트니스 센터도 있어요.
간단히.
운동하기엔 손색이 없죠. 말씀드렸듯이 하롱베이 드리오로 호텔은 고급 빌라촌 내 비버리 힐스에 위치해 있어서 숙소에서 빌라들이 보여요.
지금 시간은 6시 정도 됐고요. 새벽이고요. 한국보다 2시간 정도 늦어요. 한국은 지금 아침 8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는 드리오로 호텔이고요. 5성급인데요. 하롱베이에 있는 비버리 힐스라는 고급 빌라촌 안에 위치한 호텔이에요. 지금 날씨가 좀 흐린데 안개가 좀 많이 꼈어요. 여기 호텔에서 보이는 풍경이 정말 멋지죠. 베트남도 이렇게 빈부격차가 심한 곳입니다. 인구가 1억 명 정도 된다고 가정하면 10%라고 하면 1,000만 명이잖아요. 1,000만 명은 상위 5% 이내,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훨씬 잘 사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도 이런 빌라를 짓고 있고요. 바로 앞에 바다가 베이 많이 보이죠. 비가 조금씩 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호텔 바로 아래는 이런 모습 보이고요. 조식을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조식을 먹으러 가기 전에 호텔 룸 내부를 잠시 보여드릴게요. 싱글룸 치고는 확실히 넓고 쾌적하죠. 침대도 넓고 매트리스도 폭신하니 좋았습니다. 전날 하노이에서 묵었던 무엉탄 살라 호텔에 비해서 확실히 저는 여기가 더 좋았어요. 욕조와 어메니티도 있고요. 청소도 깨끗하게 잘 해주셨습니다. 혼자 지내기에는 손색이 없죠. 물도 잘 나왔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가 베트남에서 묵었던 숙소 중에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방 내부 영상을 보시면 대략 이렇습니다. 방 밖을 나오면 대략 이런 풍경이고요. 이제 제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되게 깔끔해요. 여기 5성급 답네요, 역시. 그리고 방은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오면 슬리퍼 2개가 있고요. 이렇게 되게 예쁘고 깔끔해요. 여기 비버리 힐스 빌리지 내에 있는 호텔이고요. 옷장이 있고 거울이랑 여기서도 씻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간단하게. 그리고 여기 주전부리랑 있고 이렇게 밑에 서랍도 있습니다. 혼자서 지내기에는 되게 넓죠.
약간 부티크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웰컴 과일도 주시네요. 좋아요, 여기. 한국의 부티크 호텔 같은 느낌도 나고 시설이 전체적으로 새 시설 같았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은 호텔 조식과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으로 지정된 하롱베이 풍경을 가지고 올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조만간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